나경원, 유병호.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나경원 전문가입니다. 인생을 그냥 나경원에 걸었습니다.
네.
안진걸 소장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후.
야, 정말 제가 그따위 인간 때문에 이렇게 오랜 세월을 십수년을 나경원 낙선운동, 퇴출운동.
아, 진짜 진짜 그래. 아, 진짜로.
와.
자, 지금 이 제 차에 그러니까 이 정당이 맨날 바뀌어요.
뭐야, 자유한국당? 어.
자한당 나경원 의원, 천인공노할 채용비리까지. 오늘 스페셜올림픽코리아 좀 이따 나오는데
와.
예.
네.
여기에 옛날에 채용비리도 있었습니다. 열 번째 고발이었더라고요, 이게요.
어. 와.
와, 차에서 이거 찾느라 힘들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인사하니까 일단 지금 수십 장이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대단하십니다. 아, 수십자에 너무 <laughs>
이불이야, 이불.
계속 이거 해버리면 날
아, 뭘
<laughs>
나죠? 안 되죠?
많이 가져오셨어 이렇게.
너무 많이 가져오셨어.
많은 스
아니, 쓱 그냥 보여만 줘요. 쓱 이 느낌만 볼게요. 느낌만.
와.
아니, 다 하면 어렵고. 아이고, 많다.
아들의 논문 비리, 딸 관련 부당, 부당 특혜, 검찰이
아이고.
와.
수사 안 하니까 경찰 고발, 그다음에 당도 또 바뀌었어.
많아, 많아.
미래통합당 나경원 의원님 자신의 비리가 사...
아, 그 사이 세월이 지났어. 당이 바뀌었어.
검찰은 뭐 하고 있나요? 또
아.
어,
예.
미래통합당.
어, 미래통합당.
어, 세월이 바, 지났습니다.
윤석열 검찰은 나경원, 최성해, 박덕흠, 박덕흠 빠져갖고 볼펜으로 가필했네.
<laughs>
검찰은 최성해, 나경원 입시 비리, 사학비리,
어.
어.
나경원 모자에 대한 서울대 엄청난 특혜, 입시 컨설팅, 그리고 서울대 조사 결과 확인된 이제 국민의힘이 됐어. 그 사이에 정당이 너무너무 많이 바뀌었어.
아.
그러나 나경원은 비리들에 대한 십사 차 고발까지.
십사 차 고발.
아, 십사 차.
아,
아, 역사다 역사.
아,
그리고
저렇게 했는데도.
대단합니다. 또 있어, 또 있어.
최근에 빠부 사건까지.
가만히 있어, 또 있어, 가만히 있어.
제발 정계를 떠나주세요.
제발 좀 떠나라.
아, 빠루.
한국 정치를 위해서 이분이 정말 할 수 있는 마지막 애국적 결단은
어, 제발. 나도 힘들다.
아.
정계를 떠나시는 거예요.
떠나라. 음.
예.
이번에도 비리 또 걸렸잖아요.
아유, 대단합니다.
아유,
네.
예.
감사합니다.
이제는 뭐 끝낼 줄 알았거든.
예.
아유, 그런데 이 의원직 유지가 돼버렸어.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끝나나 싶었는데 쉽지 않습니다.
네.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의원직 사퇴 피켓까지
대단합니다. 네.
예.
욱쌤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의원직.
아유, 고맙습니다. 나경원 관련해 가지고 지금 아주 심도 있게 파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네.
한겨레 이십일 장필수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음.
와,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이십일의 장필수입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매불쇼 첫 출연이신 거죠?
아, 네, 태어나서 처음이네요.
아, 네,
예.
<laughs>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경원과 유병호 때문에 지금 밤잠을 설치고 있는 <laughs> 대한민국의 그냥 평범한 어머니입니다.
네.
오윤의 어머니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체육이 업어키운 가수이자 두 아이를 업어키운 엄마입니다. 제가 기쁜 소식을 가져왔어요.
네.
제 신곡 안아줘가 쇼츠 음악 인기 음악 순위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안아줘? 안아줘? 어.
어?
오, 이 뭐야?
오.
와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에서 십삼이라고?
그러니까 쇼츠 인기 음악 차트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제가 십삼 위에 올라서 진짜 매불인들 덕분이고.
오. 와, 너 투덜댔잖아.
야,
아, 근데 이제 아, 중요한 건 이제 멜론 백 위에 올라가야지.
사과해.
내가 백만 원 기부한다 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분발해
아.
아니, 노래 퀄리티를 좀 올려주세요.
주셨으면. 아, 그럼 제가 또 낼게요.
앨범은 한 백 개 정도 더 낼 수 있습니다.
네.
오윤의 아티스트 채널 있어요. 오시면 한 사십 곡 정도 제 노래가 있거든요.
네. 네.
마음껏 들으실 수 있으니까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네.
안 하죠.
그런 눈으로 나 쳐다보지 마요. 불쌍한 눈빛으로 나 쳐다보지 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십삼인데요, 뭐.
그죠? 대단한 거잖아요.
예. 예.
안아주세요.
네, 안
네.
네, 안
하죠.
응.
하죠. 고맙습니다.
네.
나경원은 오늘 약식으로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떡해, 이 기자님
예.
잡아야 되는데 나경원.
그것 때문에.
아, 네, 약식으로. 왜냐면 우리가 또 계속 잡아야 되니까.
네.
예.
네.
예.
장 기자님 요약 잘해 주실 거예요.
네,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보도가 너무 잘 됐어요.
아,
예예.
예.
예, 우리 저 기자님 잡아주세요.
네. 어, 일단 뭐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라는 뭐 이런 민간 단체에 대해서 설명 먼저 드려야 되는데
어, 네.
아, 네네네.
발달 장애인들의 스포츠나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어, 민간 기업입니다.
네.
그런데
아, 민간.
민간 기업.
어, 민간 기업이지만 좀 특이한 게 이 회사의 뭐 인건비, 회사 운영비를 포함해서 사업의 상당 부분, 즉 한 해 예산 칠십 퍼센트가 국민체육기금, 즉 나라 돈으로 지원되는 기관입니다.
응? 어, 그래요?
어.
그럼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뭐냐면 대기업들의 후원을 받아요.
음, 예예. 아, 후원.
사실 이 기관의 취지 자체가 기업들의 후원을 받기 굉장히 적합한 기관이기도 합니다.
아, 아, 뭔가 좀
예.
음.
착한 느낌이 있으니까.
아, 예예예예.
네, 네.
네.
그런데 이 조직을 누가 움직이느냐를 저희가 이번에 취재를 해서 보도한 건데
예.
네.
사실 이 나경원 의원은 이 조직의 회장, 과거에 회장을 맡기도 했었지만 지, 네, 지금 현재는 십 년째 명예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회장. 네.
명예회장.
예, 명예회장은 사실 하는 일이 없습니다.
음.
회사 정관상 주어진 일이 이사회에 자문을 할 수 있는 정도인데
네.
아, 네네.
저희가 이번에 파악한 바로는 뭐 전현직 직원분들이나 내부 자료를 통해서 나경원 의원이 사실상 회장의 여기 이 단체는 회장을 선거로 뽑습니다. 대의원들의 선거로 뽑는데
음. 네.
음.
회장의 후보군을 본인이 낙점하고 그 사람을 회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부 직원을 동원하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직원의 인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본인이 원하는 관심 있는 예산의 증액을 하기 위해서
오.
음.
문체부 고위 관료를 만나기까지 하는. 근데 다만 문제는 이 나경원 이제 명예회장은 이 조직 내에서 권한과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음.
어.
나경원 씨는 왜 여기에 이렇게 십 년 동안 명예회장을 하면서 이렇게 집착하는 거예요?
음. 어.
사유하고?
어, 가장 여러 가지 큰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기관이 자기 기관이라고 생각하는 영향이 좀 있습니다. 뭐 이제 나경원 의원의 따님은 발달 장애인이시기도 합니다.
자기기관.
음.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실제로 이 에스오케이라는 기관에서 주, 이제 주최하는 음악 행사에 굉장히 오랜 기간 참여했었고
네, 알고 있어요.
음.
음악
아.
아, 예.
행사뿐만이 아니고 다른 여타 행사까지 포함하면 저희가 포함, 확인한 바로는 한 열 번 넘게 행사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아, 예.
음.
그리고 이 민간 기업이 원래는 이제 민간 기업으로 전환할 때 문체부의 허락을 받게 되는데
어.
음.
음.
그때도 나경원이 힘을 써줬고 이 민간 기관이 강남의 사옥을 구매할 때도 사실상 나경원이 나라 돈을 쓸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줬습니다.
나라 돈을 쓸 수 있게?
네, 조금 이야기가 복잡한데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삼 년에 이 발달장애인들의 올림픽이라는 스페셜 올림픽이 평창에서 열립니다.
네. 음, 네.
음.
그때 조직위원회가 나경원이 조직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저희가 보통 이런 올림픽이 끝나면 남은 돈이 있어요. 남은 돈이 한 사십삼억 됐, 됐는데
음.
네.
이거를 보통 이제 원래대로라면 이제 지자체 다시 나눠줘서 다시 국민의, 국민을 위한 돈으로 쓰여야 됩니다.
음.
그래야죠.
네네.
어.
그런데 이 나경원이 위원장일 때 이 스페셜 이제 그 평창 조직위원회를 스페셜 올림픽 조직위원회 정관을 바꿔서 민간 기업에도 지원할 수 있도록 정관을 바꿉니다.
어.
그래서 이
그래서 그
와.
사십삼억,
돈이
어.
사십삼억을.
에스오케이로 흘러가고 그 사십삼억 원에다가 그 사십삼억 원이 한 칠십억 원쯤 되는 강남의 빌딩을 사는데 모조리 투입됩니다.
어.
우리 세금이?
와.
어.
그렇죠.
네, 사실상 정확하게 세금이고요.
네.
와.
어.
이게 문체부 감사에서도 이미 드러나서 문체부가 너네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사십삼억 이거 너네 나라 돈 이거 강남, 강남 너네들 건물 짓는데 쓴 거 아니냐
어. 어, 예, 예, 예.
네.
라고 하니까 이거 너네들 일단 쓴 건 어쩔 수 없고 이 돈에 대해서 앞으로 발달장애인들 사업하는 데 써라.
네.
그리고 여기서 나온 임대료도 함부로 쓰지 말고 다 우리 점검을 받아라
네.
음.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임대료도 함부로 쓰다가 문체부의 지적을 또 받고 실제로 이
음. 어.
아.
건물을 건물 썼는데 이미 썼는데 사실 더 이상 뭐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뭐 행사나 이런 데 돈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계속 문체부에다 증액을 요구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천십삼 년도 아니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경원 회장은 이때 그냥 야인이었거든요.
네.
음.
정치인도 아니었어요.
음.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이 굉장히 오랜 기간 참여했었던 Music and Art Festival이라는 음악 페스티벌에 예산을 증액해달라고 문체부 고위한테, 고위 관료를 직접 만나서 부탁을 합니다.
음.
어.
그리고 문체부가 이거를 좀 내부적으로 검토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체부에서 당연히 이거 좀 어, 더 투입하기가 좀 어렵다 지금 예산상.
음.
음, 음, 잘했네.
그러면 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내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관은 하나는 스포츠고 하나는 문화예술 행사인데 스포츠 예산을 빼버립니다.
네.
스포츠 예산을 빼고 그걸로 Music and Art Festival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 스포츠 예산을 빼면 어떤 피해가 생기는 거예요?
실제로 이 스포 그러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발달 장애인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발달 장애인분들 중에 음악회 나가서 악기 연주를 하실 수 있는 분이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다만 스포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폭넓게 접할 수 있고 쉽게 지원할 수
아.
네.
있거든요. 그리고
아.
음.
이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라는 단체 본래 취지는 문화예술 행사가 아닙니다. 원래 취지는
아.
음.
스포츠예요.
아.
아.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예산을 줄이고 일 년에 단 한 번 하는 그 행사를 위해서 이 돈을 쓴 겁니다.
아.
그렇죠.
어 그러면
이게
아.
되게 많은 발달 장애인 분들이 피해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피해를 봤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뭐 딸 한 명을 위해서 그렇게 됐을 가능성을 우리가 의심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네.
아.
발달 장애인 학부모님들 만나면요.
네.
예, 이 스페셜 올림픽은 여러분 일단 세계 삼 대 올림픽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 비장애인 올림픽 하나 있고 그다음에 패럴림픽 있죠.
예예예. 네.
그다음에 이게 스페셜 올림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행사입니다. 기본적으로 지적 장애인들을 위한 그분들이 참여하는 스포츠 행사니까
예.
네.
스포츠에 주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직원들도 스포츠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누가 맨날 나경원 자기 폼 잡고 인사말하고 자기가 이렇게 마치 장애인 위해서 애쓰는 것처럼
그러겠네요. 음.
음.
이렇게 스포츠 워싱 뭐 이런
아 그래요?
아.
걸 악용하고 이미지 그리고 이렇게 스포츠 지적 장애인들을 위해서 쓰여야 될 스포츠 예산을 깎아버린 거죠.
네.
그리고 자기 딸이 이른바 그 유명한 성신여대 실용음악과를 나왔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 사람은 들어갈 때 그 전형이 생기고 졸업하고 전형이 없어집니다.
와.
어, 그래서 성신여대 입시 비리로도 제가 고발해놨죠.
<gasps> 진짜요?
그때 당시 심하진 총장하고 특수관계여가지고 그런 엄청난 비리를 저지르고,
네. 음.
음.
그다음에 아까 이제 기자님 말한 이천십삼 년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때도 그때 이제 국회의원 떨어져갖고 그걸 맡았거든요.
네.
네.
이명박 박근혜 특혜와 비호 속에서 그걸 맡은 거예요. 그러더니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평창 스페셜 올림픽을 할 때도 그 조직위원회 정관이 있어요.
어.
자격이 안 되는 자기 비서관 두 명을 자격을 고쳐가지고 채용을 합니다.
어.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이게 나경원의 열 번째 고발이 그거였어요.
와. 와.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각종 운영 비리는 아홉 번째인가 고발하고 열 번째 이게 그때 또 뉴스타파 특종으로 잡혀가지고 제가 고발했는데 이게 주로 박근혜 이명박 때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사를 전혀 안 했어요. 그럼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이 나경원의 온갖 비리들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 수사되는데 그때는 또 윤석열 한동훈이 검찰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윤석열과 나경원은 아주 특수관계라는 거 아시죠? 같이 술 먹고 다니고 고시 공부하고 뭐 오빠 그러고 사석에서는 그러면서 수사를 안 한 거죠.
음.
그래서 그래놓고 명예회장 돼가지고 지금도 재연 행사하고 있는데 칠 번 사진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음. 참 인생 편하게 사네.
네, 칠 번 사진 보세요. 보통 회장이 있고 명예회장이 밑에 있어야 되는데 본인이 지금도 저렇게 그냥 명예회장은 사실 정말 올로 올로급에게 이렇게 예우상 해주는 건데 본인이 다 나서서 지가 아직도 다 해요.
음.
음.
아.
완전히 공, 세금이 무려 삼십억이나 지원되는 공적 일종의 민간 기관이지만 공공적 민간 기관이에요.
네.
세금이 삼십억 지원되는데 감사도 안 받아요.
아.
그래놓고
와, 이 문제 있네.
어.
그거를 고쳐야겠어, 빨리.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다음에 육 번 사진만 하나 보여주고 기자님 예예예 예, 예.
아니, 근데 처벌보다는 일단 그런 거 빨리 스탑시켜야 돼.
자 이제 육 번에 보시면 저렇게 모든 스페셜 콜 행사에 자기가 그냥 주인공이에요.
예. 네.
다
음.
아.
장애인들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보세요. 사진 항상 김건희랑 함께 센터 항상 자기가 있고요.
아.
그다음에 그 정양석이가 지금 회장인데
네.
음.
나경원이 원내대표할 때 수석 부대표했던 사람인데 나경원이 몇 안 되는 측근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경원 오세훈은 측근이 별로 없잖아요. 그 국민 내에서도 별로 인기가 없어요.
아, 인기
어어어.
그건
없어요?
네.
어.
팩트입니다.
아, 그건 팩트입니까?
예, 근데 저 사람 수석 부대표했을 때니까 그 사람 국회의원 떨어졌거든요.
어.
스페셜 코리아라는 정말 명예로운데 회장을 또 안 칩니다.
아.
본인이 개입해서요.
음. 음.
개입했다는 증거도 기자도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기자님도.
어. 아, 나경원 최측근이네.
그래놓고 그 정양, 예, 채찍근이에요. 몇 안 되는.
어.
그 정양석 옆에, 아, 저 사진 한번 더 보셔야 됩니다. 그 우리가 매불쇼에서 제가 한 달 전에 우리 장필 기자님이 이렇게 특종 터뜨리기 전에 스페셜 코리아 사유하고 있다는 걸 제가 미리 봤는데 옆에가 바로 정양석 옆에 사진이 많이 본 사람이니까 서희건설 사위 박성근입니다.
누가 어디에?
저 정양석 옆에
정양석 오른쪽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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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았네,
남자 있잖아. 안경 쓴 남자.
어어어어.
맞네.
아니 박성근이 맞습니다.
맞아?
한 달 전에 제가 매불쇼에서 폭로했잖아요. 나름 이슈 됐는데 그 사람 맞아요.
어, 닮았어, 서희건설 사위. 어, 맞아.
느닷없이 아니 서희건설 뇌물 받고 총리 비서실장 있잖아요.
어어어.
어.
한덕수는 식물총리로서 비서실장도 지가 결정을 못했고 이게 이제 뇌물에 뇌물로 매관매직을 한 거죠.
음.
이배용도 그렇고. 그런데 떨어 비서실장 그만뒀잖아요. 갑자기 스페셜 코리아 수석 부회장으로 옵니다.
어.
어.
어 있구나.
이 부분은 이제 우리 한겨레 신문에서는 기사에 안 들어갔는데 우리 이제 장필 기자님 나오셨으니까 후속 보도로
사유화됐네. 네.
어.
박성근이 같은 자가 어떻게 정치
어.
음.
검찰 따위가 갑자기 지적장애인 올림픽 기구에
네.
네.
수석 부회장으로 와 있어요.
근데 나경원, 나경은 맞죠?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씨가 진 죄송합니다.
왜 익명 처리해?
나경원 씨가 진짜 사악하다고 느끼는 게 이분이 사실 발달장애인 딸을 키우면서 예능에 출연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런 이미지 메이킹 같은 거를 되게 이용하고 되게 호감도를 높였거든요. 근데 뒤에서는 발달장애인들에게 진짜 필요한 예산을 삭감하는 짓을 했다는 게
예.
음.
예.
이게 되게 몰염치하네요.
그 지적장애인 부모님들이 자기 자식이 어, 스페셜올림픽 코리아의 명예대사나 홍보대사나 뭐 이런 거 하고 싶지 않겠어요? 그러면 어, 성취감도 있을 거고.
그렇죠. 네.
근데 홍보대사를 자기 딸을 시켰어요.
음.
세상에 보통 우리 회장님은 자식들은 못 오게 하잖아요.
네.
이해충돌 문제도 있고 또 어?
네.
온갖 잡음이 생기니까 올 홍보대사를 시키고 온갖 행사에 맨날 단골 출연하고 거기 예산 지원하고 그다음에 자기 친척들로 해외 연수를 같이 보내고 자기 조카를 막 보냈어요. 그것도 걸렸어요. 우리가 다 고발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 한겨레 이십일, 자 이거 잘 보세요. 지역 엠씨님.
네.
우리 장필 시장님 정말 저는 위대한 일 했다고 그러는데 이번 주 한겨레 이십일
왕관?
표지.
표지가 나경원 월드입니다.
아.
어.
나경원이 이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서는 윤석열 김건희예요.
아 예예예.
네.
아 이해가 되네.
재앙이에요.
예.
음.
알겠습니다.
예, 나경원 월드 제목도.
우리 저 최영진 씨가 나경원이 오고 빨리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아, 예, 예.
네, 여기서 좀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laughs>
네.
너무해요. 자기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 귀한 줄도 알아야죠.
그럼요.
이런 식으로 정치하면 안
네.
그리고 본인이 회장이고 정치 가면 남의 자식 기회를 더 줘야죠.
되죠. 진짜. 그렇죠.
이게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거 세금 삼십, 삼십억 들어가는 거 이거 빨리 어떻게 좀
진짜
예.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알겠습니다.
예.
아, 기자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만 네, 말씀을 잘하시고 아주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그러네.
예.
예.
깔끔하게 잘 정리해 주시네.
네.
네, 아, 고향이 저랑 좀 비슷해 보입니다. 말투가.
아, 전 고향은 대구입니다. 네.
아, 대구.
아.
네.
아, 저 울산입니다.
아 네.
예.
예.
대법원 빨리 대구로 내려가야죠. 예. 예, 대검이랑 대법원이 서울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대법원이에.
딱 대법, 대구나 대전 쪽에 가 있으면 돼요.
어.
아 분산, 분산.
아, 대전.
예, 가운데 있어야죠. 온
예.
어.
국민이 다 가는 사건인데 예,
예 권력이 집중돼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서울지검이 아니잖아요.
예.
예.
대검이고 대법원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대구나 대전으로 가서 중부권
예.
이건 다
발전도 되고.
예.
체육 씨 잘못이에요.
예.
아까 늦게 끝나 가지고 이분이 충전을 하시더라고. 자 한 시간 동안 주무시면서.
예.
지금 이래 가지고 막 발산하잖아.
예.
아, 지금 아주 신나네.
충전의 시간을 주지
아,
아, 아니.
마세요.
오, 오윤혜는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 노래나 해 가서.
아, 아.
어?
와 별게 다 있네.
나경원이가 오윤혜 씨한테 그럴까? 네가 뭘 안다고 나, 나경원 이야기를 해?
예.
아까 내
<laughs>
어.
이름도 몰랐고 나경원이라 그랬지? 넌 가만히 있어.
어.
아직 초짜 가수잖아.
어, 너가 있어. 와. 이게 뭐 쉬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경원 만나면 아주
진짜.
예.
아 그래요? 갑자기 에너지가 아 네.
펄펄 납니다. 펄펄 나. 예.
야.
펄펄 날아요.
또 또 꺼내, 또 꺼내지.
다음 주에는 장동혁 나경원 고발하고
또 꺼내, 또 꺼내.
네.
옵니다.
아, 이거 또 꺼냅니다.
아 장동혁.
고발장 지금 완성 중에 있어요.
네.
예.
여기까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예, 살아있어요.
네.
제가 살아있고 우리 한겨레 이십일, 여러분 한겨레 이십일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살아있고.
그래도 독보적인 진보개혁 주간지 우리 한겨레 신문 한겨레 이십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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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옛날 뭐 비판도 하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한겨레 한겨레 신문 한겨레 이십일이 귀한 역할을 많이 하고
네.
아니 발음이라도 정확히 하시던가요.
있습니다.
아니, 아, 대단하십니다.
아 무슨 랩을 하시는
마음이
아니 좀
것 같아.
네.
급해, 급해.
좀 가만히 있어. 두 손은 좀
가만히 있어!
<laughs>
초짜 가수는 좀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아, 나경원만 보면 아주 신나서
알겠습니다.
어,
그래,
아.
알겠습니다.
신나서.
홀드미 홀드미 노래나 하고 있어.
어.
뭘 한다고
네.
네. Hold me, hold me.
나서.
고맙습니다.
아 삶의 의미 나경원.
허그미예요.
홀드미.
네.
네.
Hold me가 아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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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안아줘, 안아줘.
오윤혜 화이팅! 오윤혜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예.
자, 저희는 여기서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인위적으로 마무리 안 하면 영원히
예.
예,
그러니까
마무리 못 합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끝냅니다.
여기는 네.
여러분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네.